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시즌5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늪의 제왕이 첫 번째 꿈의 세계 보스로 등장을 했는데요. 아주 예전에 있었던 보스죠. gimmick을 하나 기억하자면 마지막에 즉시 죽는 gimmick이 있기 때문에 가장 앞에 토란을 두어서 토란이 한번 죽고 부활해서 딜을 하는 그런 구조로 가져왔을 때 가장 높은 딜이 나왔습니다. 요걸 하나 기억해 두시면은 토란을 늪의 제왕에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꿈의 세계가 8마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주일이 넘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한 바퀴를 돌아가신다 라고 생각하시고 어떤 덱들, 어떤 영웅들이 사용되는지를 꼼꼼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지금은 노멀 2단계죠. 노멀 1, 2단계는 금방 지나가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는데 hard, epic 이렇게 한 단계씩 올라갈수록 여러분들이 점차 고착화되는 영웅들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도 정말 특별하게 시타라는 영웅이 좀 사용이 됩니다. 여러분들께 인포그래피를 먼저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인포그래피를 보여드리면 야팔라발 인포그래피고요. 왼쪽 위에 있는 첫 번째 덱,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있는 두 번째 덱이 있습니다. 첫 번째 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두 번째가 가장 고점이죠. 값도 굉장히 높은데요. 카투투카, 쌍둥이, 세미라를 사용한다는 건 동일해요. 그러니까 세미라가 딜을 하고 카투투카와 쌍둥이가 세미라에게 버프를 준다는 건 동일하다는 거죠. 딜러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존을 하면서 여러가지 버프를 받으면서 시간을 끄는 바로 시타가 들어가고 퀸이 들어갔을 때 첫 번째 덱에서 고점을 내는 거고요. 원래 있었던 늪의 제왕의 그런 gimmick상 죽었을 때 다시 부활하게 해주는 것과 공명 레벨이 낮은 상태인 노멀 단계, 하드 단계, 에픽 단계 정도에서 상당히 활약을 할 수 있는 보호막을 설치해주는 카이가 사용되는 일반적인 오른쪽 위에 덱이 있는 겁니다. 제가 사용하는 덱에서는 시타가 저는 없기 때문에 오른쪽 위에 있는 덱을 사용했는데 568 billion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전장 랭킹을 한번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568 외에도 지금 보면은 제가 있는 서버 랭킹은 608까지 나왔고 전장 랭킹에서 608, 603, 588, 585, 579 정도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 600 정도가 넘어가기 위해서는 시타가 있어야 되는데 시타가 좀 진화 정도가 낮거나 무기가 낮으면은 한 580대 정도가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인포그래피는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쳤을 때 진화 정도가 한 요 정도까지 되면은 599에서 600 정도까지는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봤던 인포그래피의 왼쪽 위에 있던 첫 번째 덱이라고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궁금할 만한 부분들이 있죠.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께 오른쪽 위에 있는 카이 덱으로 쳤다고 했잖아요. 그럼 덱은 두 개로 됐는데 이번 시즌에 나온 좋은 캐릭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PVP에서 매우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바로 알렉시스가 그러해요. 저 같은 경우에 알렉시스를 파라곤 3에 25강까지 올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알렉시스를 사용한다 라고 하면은 여기에 있는 608, 567, 540, 473과 비슷한 수치는 낼 수 있을까 하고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것도 가져왔습니다. 물론 덱들은 다른 것들도 사용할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요 세 가지 덱들이 있죠. 요 세 가지 덱들은 공식 홈페이지에 매일매일 올라오는 데일리 클리어할 수 있는 덱으로 제시된 덱들이에요. 물론 그 값들이 좋거나 진영들이 매우 훌륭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검증해 보려고 한 건데, 첫 번째 있는 덱 같은 경우에는 알렉시스와 시타를 동시에 사용해주고 있고요. 두 번째는 알렉시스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토란, 제가 말씀드렸죠. 원래 기믹상으로는 토란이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그 다음 나머지 하나가 카이가 아니라 바로 퀸까지 들어가는 덱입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영웅의 풀에 따라서 이런 변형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드릴 게, 제가 봤을 때 이번 월드보스 첫 번째 특히 월드보스에서는 팔콘 같이 공중에 떠있는 그런 패턴들이 있는데, 그런 시간을 주기 때문에 매우 강력한 딜을 버티는 것보다는 시간을 끌어갔을 때 뭔가를 증식시켜서 딜을 하는 시타가 꽤 떡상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이번 시즌5 미리 보기를 통해서 좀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이번에 첫 번째 바로 또 시타가 등장하는 게 심상치가 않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상자 같은 데서 반신 악마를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은 시타를 특정 기믹에서 고점을 낼 수 있는 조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캐릭은 아무래도 끝까지 생존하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파라곤 등급으로 올리기보다는 그냥 PVE 컨텐츠에서 챔피언 플러스 정도까지를 사용하거나 신화 플러스 정도까지를 사용하시는 용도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길드 대항전이나 아니면 길드 코인들을 모아놓은 거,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상자에서 받는 것들을 그냥 차곡차곡 쌓아간다는 느낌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PVP까지 바라보면서 막 파라곤 등급까지 올리기에는 거기서 받는 그런 보상들로는 쉽지 않거든요. 그건 과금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PVE가 아니라 파라곤 등급 이상을 노리면서 고강화를 해야 되는 캐릭은 알렉시스입니다. 자, 그러면은 알렉시스로 제가 어디까지 갔는지 여기서 이 두 가지 덱을 빼고 요 덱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알렉시스 지금 두 개 보시면은 416, 414 이렇게 두 가지가 지금 보이고 있죠. 그 두 덱이 바로 왼쪽에 있는 진형으로 사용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00덱이기 때문에 그래도 나쁘지 않은 편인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진형적으로 배치를 했을 때는 이런 배치가 되는데, 여기서 알렉시스가 카이가 있는 덱이랑 아까 거의 동일하거든요. 카이가 있었던 오른쪽 위에 있던 덱을 보이도록 하죠. 오른쪽 위에 있는 덱이 카이가 일렬로 서 있죠. 근데 이 덱에서 카이 있는 위치에서 한 칸 아래 알렉시스가 들어간 것 뿐입니다. 그죠? 정확하게 똑같아요. 이렇게 사용하는 이유는 알렉시스가 들어갈 때 이 날개 버프를 주는데 이 날개 버프가 세미라에 들어가게 하기 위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쳤을 때 지금 딜적으로도 세미라가 가장 높은 딜이고 그 다음에 알렉시스이기 때문에 leveling을 할 때 세미라를 다른 캐릭터가 291렙이거든요. 끝자리 1을 맞춰줘야 여러분들 스킬 레벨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거보다 10렙이 높게 세미라가 들어가 있고 중간 과정에서 296렙으로 다음 딜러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가장 고점이 나올 수 있는 덱들을 사용할 때 여러분들은 보통 초반에 2명 정도의 캐릭터들이 고점을 높여주는 메인 딜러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 가장 높은 친구를 다른 친구보다 10렙 정도 높게 하고 끝자리 1을 맞춰주시고 나머지 하나를 그걸 따라가는 방식으로 만들어 주시는 거를 추천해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인포그래피에 있는 덱들, 왼쪽 위에 있는 시타 덱, 그 다음 오른쪽 앞에 있는 이 늪의 제왕 기믹에 해당하는 토란을 활용하면서 초반에 버텨주는 예전부터 우리가 키워왔을 만한 그런 카이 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두 가지의 고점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시타라는 캐릭터는 PVE에서 계속해서 사용될 가능성이 이번 시즌에 좀 높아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한번 좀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렉시스라는 첫 번째 있는 반신 캐릭터가 PVP에서만 좋은 것 같은데 PVE에 넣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까지도 여러분들께 요 덱을 통해서 제가 보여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나와 있는 늪의 제왕 PVE에 관련된 꿈의 세계 이야기를 마쳐보도록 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고, 다음 영상 중에서는 PVP에서 알렉시스를 사용하는 부분들이 꽤 괜찮았어요. 라이브에 남겨놓긴 했는데 그것도 좀 정리해서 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고요. 이번 시즌에 관련된 이야기들, 중요한 내용들이 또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 부분들은 제가 오른쪽에 이렇게 자막으로 띄워놓는 걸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멈춤 해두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내용 역시 자세하게 라이브에 남겨놓도록 했는데 요건 따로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갖고 제작을 해보도록 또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